안녕하세요. 제가 그 중국의 top level의 그 부패 부정을 좀 올렸더니 댓글이 들어와서 여기 유튜브에 올릴 수 없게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은 삭제하고 지금 다시 재녹음을 했습니다. 현재 지금 시국이 엄청 위험해요. 뭐냐면 중공이 대만 포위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 미국과 일본이 거기에 뭐라 그러나요? 방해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에는 그 한국 상공에다가 스텔스기를 실전으로 훈련을 했어요. 실전이라는 건 연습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이런 일이 지금 중국에 잠깐 갔었잖아요. 왜 왕이가 이렇게 불러들여가지고 뭐 협상하는 척하면서 돈독한 우위를 다졌는데 그때에 보통은 뭐 몇 시간이면 끝나잖아요. 아시아 사람들이 모였으니까. 그럼에도 굳이 뭐 1박 2일을 하겠다 이런 거는 그 모종의 작업을 했을 거라는 거죠. 뭐 그런 일이 있습니다. 여인계, 미인계라든가 뭐 그런 것들. 그런 게 있고요. 또한 이 현재 일어나는 사태는 미국 민주당을 별로 믿을 수 없어요. 미국 민주당 때 가장 그 전쟁이 많이 일어났던 때예요. 그리고 사실 트럼프 시절에는 북한과 대화를 하려고 그랬잖아요. 대화의 효과가 그렇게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모르지만 일단 이렇게 그동안에 그 북한을 조용하게 시킨 것은 사실 미국 민주당계예요. 그런데 이번에 보면 대북 그 문제를 들고 나와서 비핵화를 시킨다 이런 거 가지고 계속적으로 그 바이든 정부의 국방부 쪽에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지만 제가 볼 땐 이런 건 다 소용이 없는 짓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렇지만 이제 한국이라는 위치가 기술적으로 굉장히 발달됐기 때문에 미국 정부에서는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만약에 <laughs> 뭐라 그래야 되나요? 데이터 데이터 보호 기술 표준을 삼는데 한국을 포함해서 T12를 만들 예정이다. 뭐 이런 걸 발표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한국의 기술이 만약에 중국 쪽으로 간다 이랬다가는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한국의 유치상 저는 중국과의 경제 의존 그 관계를 한 반으로 팍 줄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래야지 그 한반도 자체를 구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올림픽도 보이콧해야 되는 이유가 올림픽위원회를 중국이 쥐고 있어요. 뭐 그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은. 그런데 이제 러시아 쪽에서 그 북극 항로를 개척했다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거기에는 그 선박을 특별하게 해빙선을 제조를 한 게 한국이에요. 그러니까 선박 제조 기술이 또 굉장히 앞선 곳이 한국이죠. 그래서 그런지 부산을 통해 시발점으로 해가지고 그 유럽까지 이렇게 갈 수 있는 항로를 지금 러시아 쪽에서는 그거를 원하고 있죠. 근데 만약에 그렇게 될 경우에는 부산이라는 곳이 국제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것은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지 이제 한국과 일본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뭐 해저 터널을 하고 이런 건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제가 지금서부터 중요한 걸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미얀마에다가 중국이 이렇게 탱크를 많이 투여를 했더라고요. 이게 어제 있었던 일이에요. 정보는 아무튼 어제 제가 얻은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미얀마에 들어간 한국의 포스코 그 철강업을 주로 하는데 그 포스코에서 수익을 얻는 것이 굉장히 많은 부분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으로서는 굉장히 데미지가 큰데도 지금 어떤 문제가 있느냐. 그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원래 포스코로서는 군부 정권과 이것을 계약을 체결한 게 아니잖아요. 20년 전에 있던 것은 민간 정권입니다. 근데 그때 맺은 그 계약을 지금 쿠데타가 일어났다고 그래서 이게 그 미얀마가 갖고 있는 지분이 갑자기 공기업이 돼버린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지금 시민단체, 한국에도 시민단체가 꽤 많잖아요. 이 사람들이 다들 뭐 군부 정권한테 돈을 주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들고 일어나면서 그 포스코를 괴롭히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포스코뿐 아니라 사실은 이 미얀마에 들어와 있는 기업들을 보니까요. 프랑스의 토탈이라는 회사, 미국의 쉐브론, 말레이시아의 페트로나스도 있고요. 여러 가지 외국 자본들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상하게도 일본 기업인 기린도 들어와 있었고요. 그리고 호주 기업도 들어와 있었어요. 근데 둘은 지금 손을 떼겠다, 이렇게 결정했다 그러는데, 제가 이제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억울한 겁니다. 뭐 민간기업 때 투자한 것이니까 그대로 해야 되고, 만약에 미얀마 군부로 넘어갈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국제적인 은행에다가 킵을 하게 해서 군부로 돈이 가지 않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 사태가 끝났을 때 그때 민간 그 정부한테 넘긴다, 이런 조건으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한국에는 그동안 그 박원순 돌아가셨다 그러는 그분이 사실은 영국 쪽에 영향을 많이 받고 중국의 영향도 상당히 많이 받은 사람이니까 완전히 세계화 세력이었죠. 근데 한국에다가 뭐 한 200개 정도의 시민단체를 만들고 그걸 통해서 정치를 해나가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박원순 씨가. 그래서 옥스팜을 중심으로 했는데 그분은 이제 옥스팜과도 관계가 있는 거죠. 근데 영국의 옥스팜이라는 거죠. 겉보기로는 굉장히 좋은 기업처럼 보이지만 뭐 실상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현재 박원순 씨가 뿌려놓은 씨앗인 참여연대에서 이 포스코보로 적극적으로 반대를 하는 거예요. 포스코 그 당신의 기업들은 그 군부 자금으로 들어가는 것을 계속 할 건가? 또 한국의 연금이 거기 투자돼 있다 그래요, 포스코에. 그러니까 국민의 그런 부분이 거기 들어가 있다. 그래서 안 된다 라는 그런 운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미얀마의 뭐 민주화를 시켜야 된다 그러면서 어떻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미얀마 군부하고 중국 군부하고 서로 짜고 치는 고스톱이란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한국에 있는 시민단체들은 이렇게 문외한들입니까? 제정신들 좀 차려주세요. 그래서 미얀마 사태를 그 민정으로 가게 하려면 차라리 이렇게 중공의 탱크 부대가 들어와 있는 상황에서는 소위 서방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중국을 한번 퇴치시켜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것이 미얀마라는 거죠. 그리고 한국과는 이해관계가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중요한 겁니다. 베트남처럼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한국의 참여연대 등등의 시민단체가 나설 일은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얽히고 설킨 그런 경제 그 관계를 이해하고 나서 보면은 오히려 이런 민간 정부를 위해서라면 중공과 한바탕 붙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서방 세계들이. 그리고 이게 자본이 벌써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대판 그 군사훈련 겸 해가지고 군사작전을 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미국 민주당이 과연 그렇게 할까? 그거는 의문이에요. 거기서 의문이 있는 겁니다. 굉장히 친중국 세력이잖아요. 그리고 그 문재인 쪽도 친중국 세력이고 그것을 주관하는 것은 예수회고 뭐 이런 관계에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평화가 좋다. 물론 좋죠. 세상에 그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지만 그렇지 않다면 지금 일어날 상황이 너무 끔찍한 일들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만을 지금 공격하겠다라는 거고 한국도 공격하겠다라는 것을 이미 드러낸 겁니다. 그리고 실전 그런 것을 위한 그런 그 스텔스기를 한국 상공에다가 지금 배치를 했어요. 그리고 뭐 훈련도 하고 그랬겠죠. 거의 끔찍한 수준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뭐 평화가 좋으니까 이것을 조용히 해결해서 그 중공한테 모든 것을 주자라는 것에 저는 반대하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전에는 그런 상황을 자세히 몰랐는데 지금 들여다보니까 결론은 한판 붙어야 된다는 거죠. 미얀마에서. 왜냐하면 한반도에서 자꾸 미국 쪽에서도 거기서 훈련을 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 훈련하느니 한국군하고 미군이 미얀마에서 중공 상대로 해서 한번 붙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지금 마스크가 문제가 있다라고 캐나다 보건성이 얘기를 했고요. 그거는 폐를 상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폐암 그런 거에 걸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그 마스크 속에는 이렇게 끔찍한 물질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요. 이게 웜처럼 벌레처럼 생겼잖아요. 이게 만약에 살살살살 마스크 속에 있다가 코를 통해 가지고 그 폐 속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뇌를 상하게 하는 거죠. 거의 끔찍한 벌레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지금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사태 파악을 일단 잘해야죠. 그리고 어떤 결정을 해야 되는데 한국이 친중 정서가 있는 거는 사실이죠. 여러 가지로. 그렇지만 이 중공이 하는 거 보세요. 김치공정 그리고 북한을 자기네 땅으로 하려고 그러지를 않나. 역사 공정이죠. 못하는 게 없어요. 그 기가 막히잖아요. 그리고 드라마까지. 그렇기 때문에 중공에 대해서 아주 그 뭐죠? 굉장히 단단한 그런 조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바로 미얀마에서 한판 붙는 거죠. 제가 직접 거기 가지 않으니까 이런 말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상황을 보니까 제가 그런 결론에 이르렀다는 것을 얘기를 드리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런 동영상이 왜 그 중국의 태클에 의해서
저는 정말 분노합니다. 아니 뭐 제가 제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많지도 않잖아요. 그런데 제 의견을 얘기를 할 수 없다는 겁니까? 그래서 저는 중공 스타일이 너무 싫은 겁니다. 전 적어도 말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세계가 좋아요. 자, 여기까지만요. 안녕히 계세요.